우리 늑대 2호를 두고 외출을 했습니다. 안 괜찮아요? 엄마 아빠를 많이 기다리네.
울어.
무슨 시바이누가 분리불안이 있어요. 우리가 시바이누 하면 독립적이고 고양이 같고 주인 없이도 흥찌뽕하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그게 보통.
분리불안 있는 시바이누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그 정도입니까?
저기서 싸? 저것도 이상한데?
오, 오, 오! 어?
애기야.
근데 시바이누가 실내에서 대변을 본다면 굉장히 깨끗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먹을 가능성이 있죠. 저걸 빨리 치우지 않으면. 네, 이렇게 이동시키는 애들도 있어요.
아.
먹어서라도 없애야 되는 거예요.
예, 너무 먹고 싶지 않으면 숨기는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아니면 이동시켜요, 다른 데로. 근데 시바이누가 분리불안이 있고 실내에서 소변 대변을 본다?
네.
수동적인 개였을 가능성이 커요. 예. 근데 이런 강아지를 우리 보호자님께서 더 수동적으로 만든 것 같아요.